삼십오 번 흐름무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무관은 어떻게 본다? 어휘와 마찬가지로 첫 문장을 읽고 이 글의 틀을 설정을 해서 이 글의 주제, 소재, 방향성을 파악을 하고 여기서 벗어나는 애만 찾아주시면 된다. 바로 보시면 매우 상업화된 환경에서, 미국 같은 상업화된 환경에서 놀랍지가 않대. 뭐가? 많은 풍경들이 보여지는 거야. 뭘로? 상품으로. 그러니까 미국 같은 상업화된 환경에서 뭐 한다? 풍경이 단순히 상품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틀을 설정하면 될 것 같고, 다시 말하자면 이래. 다시 말하자면, 다시 말한대. 본인도 말하잖아. 다시 말한다고. 즉 뭐 하는 구문이다? paraphrasing 하는 구문. 즉 똑같은 말 할 거고, 그들은, 즉 풍경들은 가치 있게 여겨진대. 뭐 때문에? 그들의 시장 잠재력 때문에. 자, 그들은 시장 잠재력 때문에 가치 있게 여겨진대. 즉 풍경은 시장 가치래. 뭐라고? 상품이죠, 상품. 틀이 반복이 됐고, 거주자들은 정체성을 발달시키되 부분적으로 뭐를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풍경들이 수익을 창출하는지를 기반으로 해서 정체성을 만든대. 뭐 한다고? 풍경이 수익을 만들어낸대. 풍경이 수익을 만들어내니까 결국 뭔 거야? 상품인 거죠, 상품. 그러니까 계속 그냥 우리가 설정한 틀이 반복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이제 일 번부터 본격적으로 보시면은 이러한 과정은 포함한대. 뭐 이상을? 전환시키는 거 이상을 포함한대. 뭐를 전환시키는 거야? 자연적인 요소를 상품으로 변환시키는 거 그 이상을 포함하고 있대. 자연 요소를 상품으로 전환시킨대. 뭐라고? 풍경을 상품으로 바꾼대. 즉 일 번 문항은 뭘 말하고 있는 거다? 우리가 설정한 틀이 그대로 반복이다. Landscape를 뭘로? Commodity로 여긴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일 번은 맞는 문장이 되겠다. 두 번째 보시면 그 풍경은 그 자체로, 즉 사람도 포함하고 그들의 자아감도 표현하는, 즉 사람까지도 포함하는 풍경은 형태를 취한대. 어떤 형태? 상품의 형태를 취한다. 다시, 풍경은 상품의 형태를 취한대. Landscape는 뭐라고? 상품이래, 상품. 자, 이 번도 마찬가지로 무슨 얘기하고 있다? Landscape가 상품으로 여겨진다. 그래서 이 번도 우리 틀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내용을 하고 있는 거고, 삼 번 보시면 풍경 보호는 미국에서 전통적으로 초점을 맞춘대. 뭐를? 황무지를 보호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대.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디? 산악지형이래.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산악지형인 황무지를 보호한대. 자, 갑자기 어떤 소재 나왔어? 환경을 보호한대. 우리 여태까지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환경은 상품이야. 근데 갑자기 삼 번에는 어떤 얘기하고 있어? 환경에 대한 보호 얘기하고 있죠. Protection.
딱 봐도 소재가 확 튀네. 즉 몇 번이 틀렸다? 삼 번이 틀렸다. 삼 번이 혼자 무관한 문장이 되는 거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고 뒤에 그냥 계속 보시면 시간이 지나면서 이 풍경 정체성은 발달했대. 뭘로? 일종의 로고로 발달했는데 그 로고는 팔릴 수 있도록 사용된대. 뭘 팔도록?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팔 수 있도록 사용된대. 뭐 할 수 있다 로고가? 판대, 판대. 팔 수 있으니까 뭔 거야? 상품인 거죠, 상품. 마찬가지 사 번도 결국 어떤 얘기다? Landscape가 팔 수 있는 로고가 된다니까 상품이 된다라는 거죠. 얘도 같은 말 하고 있으니까 맞는 거고. 자, 마지막 오 번 보시면 따라서 캘리포니아의 와인 종주국, 플로리다의 태양해변, 사우스 다코타에 있는 악지 같은 걸 형성한대. 어떻게 외부인과 거주자 모두가 장소를 인시하는지를 형성한대. 그리고 이러한 라벨들은 만들어낸데 일련의 기대들, 뭐와 연관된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문화와 관련된 기대 또한 만들어낸다. 자, 캘리포니아에 있는 와인 컨트리, 플로리다에 있는 선코스트, 이 사우스 다코타에 있는 badlands. 이건 다 뭐죠? 앞에서 말한 로고죠, 로고. 또 뭐라 그랬어? 이러한 라벨이래, 라벨. 지역에 붙은 라벨, 즉 뭐다? 로고다, 로고. 자, 사 번에 있는 말 그대로 하고 있는 거죠. 지금 풍경을 뭘로 보고 있는 거야? 로고로 보고 있네. Landscape를 뭐로 보고 있다고? 로고로 보고 있다고. 근데 이 로고의 결국 쓰임새는 뭐였어? 상품이었죠, 상품. 즉 오 번까지도 모여가고 있다? 같은 얘기하고 있다. 즉 답은 몇 번이 된다? 삼 번이 된다.